저기 원조 Azi.
아니! 아! 씨발, 막지마 좀!
아,
아!
기타 줄이 괜히 혼자 울리는 소리가 날 일으키는 것 같아. 오늘따라 푸른 꺼져 햇살을 받는 방향이 뭔가 허전해. 바람아 기억해줄래. 흥얼거릴 때 이 맘을
있어. 아,
야, 연막 필요해?
바라니까 조금 더 멀리 멀리 어디든 내 전부를 전부 다 줄게.
없다. one way 보다가 죽었어.
Mid 하나 더 있어.
아무것도 들리지 않더라도 내 안에 너를
아,
너가 들어온.
위한
싱크기만 하는데?
B 셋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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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, 셋, 셋, 셋.
야, 여기 뒤에 남준아, 여기 좀 째주라.
아, 오케이.
핑키인데?
어.
아, 나 뭐하냐.
야, 못 잡았어. 아, 있긴 한데.
지금 pick.
Nice, nice, 뭐야? Nice, 뭐야?
준비가 안 된 것 같아. 가끔은 혼자 쉬곤 해서
죽여버려.
야, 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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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. 아, 죽었네?
와.
야, 바이스 잡아먹자.
들어가, 스위치로 가.
바이스 잡아먹고.
Nice. 어, 근데 야, 거기 맞아, 그리고. 어, nice.
아니, 진상 왜 이렇게 범위가.
Nice.
나 인간 와줘.
조금 더 멀리 멀리 어디든
제로, 제로. 오, nice.
빨리 빨리 Alt Tab 했어 씨발!
다 줄게.
제가 해야 돼.
들리지 않더라도 내 안에 너를 음이 들려.
먹어, 저 위에 있는 거.
Nice, 그거야.
Nice.
이게.
야, 너 맞춘다? 맞춘다, 맞춘다?
야, 바이스 B에서 나온다.
잡았 잡았 잡았. 바이스 잡았 바이스 잡았. 진짜 아니야? 나 프리 프리.
갑자기 짜장면 먹고 싶다.
Nice.
깜짝이야.
짜장.